자, 반갑습니다. 자유민주주의 빵시기TV 빵식입니다. 자, 오늘은 12월 12일 토요일이고요. 자, 주말인데도 빵시기는 뉴스를 전달하기 위해서 정말 바쁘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밥도 못 먹고 일하고 있습니다. 음에 배고픈 거. 아, 이것도 전라도 사투리 썼다고 뭐라 그러시는 거 아니죠? 아, 지금 우리 아들이 <laughs> 옆에서 있어가지고 약속을 어디 한번 지키는가 보자고요. 제가 아빠 안녕하세요 하면 조용히 해야 돼. 그러니까 네 그랬거든. 지금 가만히 지금 무슨 책 같은 거 보고 있는데 약속을 지키는지 한번 보자고요. 우리 아들이 약속을 잘 지키는지 조용히 있는지 아빠 방송할 동안. 자, 오늘은 코로나 확진자가 1000명에 육박하자 이 제가 1년 내내 떠들었던 그런 이야기를 문재인이 아주 황당하게 말을 하고 앉아 있습니다. 자, 이자가 오늘 이야기를 한 내용을 보고 있으면요, 아주 우라통이 터지고 문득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냐? 왜 우리가 방학 때 학교 다닐 때 보면은 내내 방학 기간 동안 놀다가 이 개학 전날 되면 막 엄마 그냥 누나 형 다 붙잡아 놓고 막 과제하고 숙제하고 이런 애들 많이 보셨죠? 뭐 저도 옛날에 그랬겠지만 문재인이 지금 하는 짓거리가 딱 그런 짓거리를 하고 있어요. 자, 문재인은 12일 오늘 코로나 확진자가 1000명에 육박하자 이 비상 상황으로 인식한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단시간에 집중적으로 모든 행정력을 동원하여 총력 대응하겠다, 이렇게 말을 하면서 무엇보다도 코로나 감염자를 빨리 찾아내는 그런 것이 신속한 극복의 길이라고 헛소리를 하고 앉아 있습니다. 진짜 내가 말을 하기가 진짜 싫습니다. 이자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1년 내내 떠들어댄 거를. 자, 그래서 자, 이자가 또 뭐라고 얘기했냐. 자, 지금 여러분들 하나 물어볼게요. 대한민국 상황이 어떻습니까? 올 초에 했어야 할 말을 이제서야 문재인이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정은경이하고 함께 국민을 호도하고 속이면서 코로나를 잡을 생각보다는 국면 전환용으로 또 선거용으로만 써오지 않았습니까? 만천하가 다 알고 있는데 대깨문들 니들 빼고. 그런데 퍼질 만큼 퍼진 이놈의 상황을 만들어 놓고 감염자를 빨리 찾겠다고 헛소리를 하고 있어요. 네? 이게 어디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여러분?
자, 그러면서 군과 경찰, 공무원, 공중보건의를 긴급 투입해서 역학조사 역량을 강화하겠다. 이미 검사를 많이 늘렸지만 타액 검사 방법을 확대하고 신속 항원 검사를 활용하여 진단 검사를 속도를 더욱 높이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검사를 많이 늘렸답니다, 여러분. 야, 어떻게 이렇게 뻔뻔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이미 검사 양을 많이 늘렸대요. 저희가 거의 하루에 한 번씩 이 방송을 하지 않았습니까? 다른 건 몰라도 이 코로나에 대해서는 하루에 한 번씩 했었어요. 이자가 왜 거짓말을 치고 있냐? 이미 검사 수를 많이 늘렸다. 자, 월드오미터 같은 데 한번 가봐라, 문재인. 코로나 모범국이라는 나라의 대통령께서 직접 한번 전 세계 국가와 이 특히 후진국들의 확진 검사량을 한번 쭉 한번 비교 한번 해보십시오, 문재인님. 대한민국이 남아프리카 공화국, 무슨 베네수엘라, 이라크 이런 나라보다 못 살아서 그동안 확진 검사를 그렇게 제한적으로 했습니까? 어이가 없고요. 진단키트가 남아돌아갖고 초부터 다른 나라에 수출을 하고 공짜로 지원까지 하는 놈의 나라에서 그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니들이 그렇게 자칭하고 그 자랑스러운 코로나 모범국 아니었어요? 어디서 저딴 말을 함부로 합니까? 그리고 역학조사 역량을 강화하겠다는데 초기 때부터 역학조사가 인원도 딸리고 해갖고 버겁다고 말들이 여기저기서 나왔는데 지금까지 역학조사 인원을 늘리긴커녕 아무것도 손 놓고 있다가 이제 갖고 무슨 군을 동원하고 헛소리라고 자빠졌어요. 군이 역학조사 다니니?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정말 듣기도 역겹고요. 또 문재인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서울역, 이 대학가 등 이동량이 많은 지역 150곳에 임시 선별 진료소를 설치하여 조금이라도 염려되는 분은 누구나 검사를 쉽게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 그러면서 드라이브스루와 워크스루 이런 검사 방식도 대대적으로 늘려나갈 것. 1년 내내 떠들었던 말을 이제 와서 하고 자빠졌어요. 다른 나라는요, 진작에 저런 일들을 해왔고요. 이 진단키트도 무상으로 제공하는 나라가 많다고 여러 번 제가 말씀드렸죠. 받고 싶은 사람은 드라이브스루는 물론 그냥 줄이 쭉 밀려서 다 해줍니다. 집으로 진단키트를 무상으로 보내준다든지 약국이나 쇼핑몰 같은 데서 자유롭게 진단키트를 구매해갖고 사용하는데 유독 대한민국만 그게 뭐 그리 위험한 거라고 이런저런 말도 안 되는 핑계를 대면서 지들이 그 진단키트를 꽉 쥐고 아주 확진 검사 수를 제한적으로 하면서 확진자 수를 조절을 하면서 이렇게 해오지 않았습니까?
야, 정말 1년 내내 제가 안 떠들었으면 내 말하네. 1년 내내 떠들어댔던 그런 이야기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이런 얘기인데 이제 얘기하고 자빠졌어요. 진짜 황당합니다. 여러분들 제 방송 많이 보신 분들은 어지간한 분이면 진짜 귀에 못이 박힐 만큼 그런 내용들이라서 여러분들이 문재인이 지금 얘기하는 거 쭉 들어보시면 제가 맨날 얘기했던 거잖아요. 이제 와갖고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는 작자가 코로나 그 모범국이라는 대한민국의 대통령이라고 하는 문재인이 지금 와갖고 1년 내내 떠들어 제꼈던 거를 이제 늘어놓고 있는데, 야, 또 이자가 무슨 얘기를 하냐면 이렇게 검사 수를 대폭 늘리게 되면 코로나 확진자 수가 더욱 늘어날 수도 있지만 당연한 거 아니냐? 이는 집중적으로 감염자를 찾아내서 전파와 확산을 차단하기 위한 선제적 조치라고 황당한 말을 하고 자빠졌어요. 그러면서 일시적으로 확진자가 늘게 되더라도 상황을 조속히 진정시킬 수 있게 될 것이다. 국민들께서도 확실한 방역을 위해 불가피한 조치임을 이해하며 힘을 모아주기 바란대요. 진짜 지랄하고 자빠졌네요. 여러분, 확진 검사를 많이 하면 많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걸 1년 내내 떠들어댔죠, 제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자가 이제 와서 이 지랄하고 있어요. 그리고 집중적으로 감염을 찾아내서 전파와 확산을 차단하기 위한 선제적 조치래요. <laughs> 이미 1년 내내 전문가나 저도 떠들어댔는데, 근데 지금 해갖고 다 퍼진 놈의 걸 뭘 차단하기 위한 선제적 조치야 다 퍼졌는데 이걸 말따위라고 있습니까? 그 뭐 일시적으로 확진자가 늘게 되더라도 국민들께서 확실한 방역을 위한 불가피한 조치임을 예라이 염병할 놈아. 이건 두 가지로 해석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확 늘렸다가 다른 꼼수로 확진자를 줄인다든지, 그런데 이거는 이런 상황에 맞지 않고요. 이자는 백신과 치료제 여기에 무지하게 희망을 걸고 있는 아주 몰상식하고 무지한 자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상식적으로 이런 이야기들을 코로나 초기 때부터 제가 떠들어댔잖아요. 지금까지, 어제까지도. 근데 이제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자빠졌습니다. 이 무지한 국민들, 우리 재방송이라든지 이런 걸 모르는 사람들은 아이고 문재인이 또 잘한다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지들이 속은 건 모르고. 자, 그러면서 문재인은 반성을 하는 것처럼 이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반성은커녕 무슨 지가 수령인 양 명령을 하고 자빠졌어요. 실로 방역 비상 상황이라면서 정부가 국민의 큰 불편과 경제적 피해를 감수하면서 방역 강화 조치를 거듭하고서도 코로나 상황을 조속히 안정시키지 못해 지는 잘했는데 이렇게 퍼진 걸 어떻게 이 얘기를 하는 거야. 송구한 마음을 금할 수 없다.
이게 어디서 반말짓거리야? 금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지. 어? 자, 송구한 마음을 금할 수 없다? 국민에게 반말을 하고 자빠졌고요. 그렇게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지금까지 국민들을 속여서 죄송합니다. 이렇게 말을 해야 맞는 거 아닙니까? 저쪽 가, 저쪽. 죄송합니다. 저쪽으로 가. 안 돼, 아저씨 혼나. 아, 죄송합니다. 아직까지도 자기 잘못을 모르는 건지 뉘우치지 않고 국민을 바퀴벌레로 보는 건지 알 수 없는 소리를 해대고 있습니다. 아니면 지가 황제인 양 착각을 하고 우리 국민들에게 명령을 하는 거, 그렇게밖에 안 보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희 아들이 아까 깨갖고 잠깐 앉아있어. 근데 지금 한 20분은, 10분 정도는 잘 참았는데 이해 좀 해주세요. 지금 엄마가 뭘 하고 있어갖고 들어와 앉아있어 그랬는데 10분 이상을 못 버티네요. 아무튼 뭐 우리 아들이니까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어린아이니까. 그래서 이자가 말하는 경제적 피해라는 것은 이들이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서 지금 자영업자들이 피해를 입게 된 것에 대한 어떤 그런 이야기인 것 같은데, 문재인 씨 잘 들어봐. 당신이 국민을 속이면서 1년 내내 코로나를 국면 전환용, 총선용으로 썼을 때 저도 계속 1년 내내 이야기를 했지만 이 외부에서 들어오는 인원들을 차단하고 방역을 해야 된다. 저 같은 경우는 항상 가두리 방역을 해야 된다 그랬죠. 한 달이고 두 달 경제적인 손실을 감안하더라도 딱 땅덩어리가 지정학적으로 적기 때문에 딱 바두리 방역을 하게 되면 이렇게 큰 손실이 있지 않았을 것이다. 이거는 충분히 막을 수 있었을 것이다. 그런데 그렇게 안 했습니다. 예? 그래놓고 지금 와갖고 헛소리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예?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역병이 터졌으면 컨트롤 타워를 이 질병관리본부에다가 정권을 딱 맡기고, 그리고 당신은, 문재인은 뒤에 빠져서 전폭적으로 지원하는 역할을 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당신은 모든 권한을 다 틀어지고 코로나 방역에 대해서는 관심도 없고 기껏 해봐야 사회적 거리두기를 말하고 있는데 말을 해봐야, 연우야 잠깐만. <laughs> 자, 70조의 국민의 빚을 만들어 놓고 그 돈은 다 어디다 썼는지 얘기를 한번 해보고, 이제 와서 병실이 부족하다는지 자가격리를 하라는 둥, 컨테이너 박스가 70조짜리냐 그게?
마시기.
아, 연우야 잠깐만 조용히 해. 컨테이너 박스 갖다 놓고 70조는 다 어디다 썼는지, 어? 지금 70조짜리 컨테이너 갖다 놓고 거기서 운 좋으면 치료라고, 안 그러면 자가격리를 하라는 얘기야? 가족들이 다 퍼뜨리고 알아서 하늘나라로 가라는 얘기야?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죠 지금.
네.
문재인은 문재인은 또 확진자가 대폭 늘고 있고 중환자도 늘고 있어서 지금 병실 확보에도 비상이 걸렸다고 하면서 정부는 죄송합니다. 치료할 곳이 없어서 이 국민의 생명이 위협받는 일이 결코 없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하면서 이 코로나 전담 병원을 긴급히 지정해서 1000개 이상의 병상을 수용할 수 있는 그런 조치를 우선 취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1년 내내 제가 떠들어댔던 그런 부분입니다. 자, 올 초에 병실 부족으로 얼마나 많이 고생을 했습니까? 그러면 여름에 시간 있을 때 병실 확보나 의료진, 간호사들 확보에 확실하게 자기들이 준비를 했었어야 돼요. 그리고 병원 주변에 모텔 등 이런 것들을 징발해갖고 의료진들이 묵을 수 있는 숙소라든지 병실이 부족할 경우에 경증 환자, 중증 환자를 분리해서 수용할 수 있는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1년 내내 떠들어댔어요. 그런데 지금까지 뭐라고 자빠졌다가 이제 와갖고 확진자가 늘었다. 어? 자가격리해야 된다. 병실이 부족하다. 컨테이너 박스 150개 구입해놨다. 설치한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70조에 우리가 마무리 짓겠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자, 죄송합니다. 정말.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 문재인이 노리는 건 백신과 치료제였습니다. 정말 무식한 건지 왜 저런지 모르겠고요. 문재인은 백신과 치료제가 나오기까지 마지막 고비라고 말을 하면서 정부는 국민을 믿고 특단의 조치를 집중적으로 시행하여 지금의 중대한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헛소리를 하고 있는데 역시나 다를까 백신을 믿고 있었던 겁니다. 아스트라제네카. 그 부작용 많고 남들이 세계적으로 안 사는 화이자나 모더나 거 말고 어서 재고 떨이 해갖고 갖고 우리 보러 맞으라고 하는 겁니까? 안 맞아. 너나 맞아. 이자의 말에 절대 현혹을 되면 안 되고요. 제가 항상 말했다시피 이 나라는 우리의 생명을 위협을 했으면 했지 보호해주지 않는다고. 우리 스스로 자력으로 살아남아야 합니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하고요. 아, 죄송합니다. 생방송이기 때문에 제가 편집할 수가 없고 아이가 엄마가 뭘 하고 있어서 잠깐 들어와서 약속을 했는데 역시나 아이가 어리다 보니까 약속을 못 지키네요. 이제 뭐 3살, 이제 4살 돼가고 있는 아이라 하여튼 뭐 방송에 여러분들이 좀 불편을 줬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아들인데 자, 조심하도록 하고요. 한번 시도는 해봤습니다. 조용히 한번 있어 볼래? 그랬더니 네, 약속까지 했는데 역시 아이가 어리니까 예. 저도 방송을 제대로 못한 것 같아서 죄송하고요. 한 번만 이해해 주십시오. 뭐 우리 아들이니까 어린 아이고 하니까 이해 좀 해주십시오. 네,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다음 방송 준비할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십시오. 다음 영상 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멸공! 어느 멸공해. 멸공! 잘했어. 감사합니다.
연우 인사 한번 해. 일로 와서. 멸공해. 멸공 해봐. 오, 그래. 감사합니다 해봐.
안녕하세요.
잘했어. 요걸로 제가 사과의 말씀을 전할게요. 이쁘게 봐주십시오. 감사합니다.